쥐띠 운세, 종합운, 중평. 매사에 퇴로를 확보해야 하고 경거망동은 금물입니다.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얻을 수 있으니 세밀하게 일을 추진하세요. 직장운, 사업가는 큰 수익을 거두고 샐러리맨은 압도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야 더 높이 오를 수 있습니다. 금전운, 치밀한 관리로 작은 것을 투자하여 큰 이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치밀한 판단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동풍만 불어주면 적극적인 행동으로 상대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하지 않습니다. 차별 없이 동등하게 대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는 독립시키세요. 건강운, 질병 예방 차원에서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약한 부분에 전면적인 조리가 필요합니다. 이민운, 매우 좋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학업운, 수학, 이과계통의 과목이 좋습니다. 시험에도 유리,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소띠, 종합운, 중길. 기회가 왔을 때 최대한 기회를 살리고 활동 범위를 넓히세요. 그렇지 않으면 운이 가버린 뒤에는 한 구석에 처박혀 아무런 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직장운, 사업하는 사람은 급작스러운 타격에 주의하세요. 샐러리맨은 훗날을 대비해야 합니다. 금전운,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익이 생겼을 때 보험과 예방책을 세우세요. 연애운, 현재 애인과는 빠른 시일 내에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독신은 상대를 만났을 때 급히 서두르지 마세요. 이사운, 급작스런 변고에 대비하세요. 연초라면 집수리를 하는 것도 좋고 오래된 가구나 가전제품들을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운, 질병과 관련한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는 가정상비약을 구비하고 돌발적인 사고 발병 등에 대비하세요. 이민운, 이민은 불리합니다. 이민 관련 부서에 돌발적인 사태가 일어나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학업운, 건강상의 문제 또는 주변 환경의 급변으로 인해 공부와 성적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범띠, 종합운, 중평. 현재 상황은 발전이 없으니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세요. 실력을 키우지 않으면 노력에 대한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퇴색한 사업은 포기하고 과감하게 새로운 것을 모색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개척적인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장기적인 투자인 경우 자금이 급속히 유출될 수 있으니 조심하지 않으면 남 좋은 일만 시키고 본인은 그 성과를 누리지 못합니다. 연애운, 어려운 상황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이사, 주택 구입에 좋은 시기입니다.
최소한 대대적인 수리로 주거 환경을 새롭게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병이 되니 연장자는 조심해야 합니다. 심장, 폐 주의하세요. 이민운. 타향에서 새로운 세상을 여니 후손의 발전에 좋습니다. 학업운. 공부 환경을 바꾸면 획기적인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또는 사회로 진출한다면 더 큰 발전이 있게 될 것입니다. 토끼, 종합운, 중평. 함께 일하는 파트너의 선택에 신중을 기하세요. 타인에게 맡기거나 자신을 대신해서 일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동업인의 독선적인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아랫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샐러리맨은 퇴직을 준비하세요. 금전운. 정기저축은 좋은 이득을 기대하기 힘들어요. 투자는 필히 스스로 하고 계약도 본인이 직접 하세요. 연애운. 일편단심의 짝사랑은 무의미합니다. 기적은 일어나지 않고 세월만 낭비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이사갈 때가 왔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현명하지 않아요. 스스로 움직여야 합니다. 건강운. 오래된 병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단 노인에게는 불리합니다. 이민운. 불리하네요. 노후를 보낼 생각이라면 괜찮습니다. 젊은 사람은 본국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운. 유학은 불리합니다. 공부 환경을 바꾸면 성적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용띠, 종합운, 하하. 고집을 부리면 자신만 손해입니다. 거대한 압력에 맞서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사태가 급속도로 불리해져 수습하기 어려워집니다. 힘든 것보다는 쉬운 것을 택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시장에 영합하는 정책을 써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업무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금전운. 시장 상황을 조심스럽게 판단하세요. 한 번의 실수로 전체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일부 자금은 남겨두었다가 새로이 시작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사이가 갑자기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일단 떨어져 있으면서 냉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사운. 이사하려면 빨리 하세요. 가족 간의 갈등이 많습니다. 분가의 가능성이 있어요. 건강운. 급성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 주의하세요. 이민운. 모험이 따릅니다. 타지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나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학업운. 공부 환경을 바꾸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뱀띠, 종합운, 하하. 공을 세운 뒤에는 은퇴할 시기를 잘 택해야 합니다. 영광을 얻은 뒤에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다른 업종에 눈을 돌리세요. 샐러리맨은 다른 회사에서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모든 투자는 일단 수확을 거둔 뒤에 곧 끝내야 합니다. 맹목적으로 지속했다가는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열애 중이라면 결혼 신고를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집을 사서 분가하면 필히 발전이 있습니다. 건강운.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지 마세요. 폭음폭식도 좋지 않습니다. 음식 조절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민운. 매우 유리. 은퇴 후 이민은 더욱 유리합니다. 취업 이민은 전업을 해야 좋습니다. 학업은 눈을 돌려 특기를 살리거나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 실질적입니다. 말띠, 종합운, 중길. 주변 사람들을 잘 살피세요. 잠재적인 재능을 가진 자가 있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하는 사람은 갑작스런 곤경이 닥쳐 사업을 전환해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회사가 부도나거나 폐쇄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했던 것이 갑자기 손해를 보거나 재물을 질 수 있습니다. 투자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가늠하여 최대의 경제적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연애운. 독신은 이성의 흠모를 받습니다. 특히 남성은 귀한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집안에 노인 또는 연장자가 있다면 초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인 사람은 분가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운. 병이 있는 자는 먼 곳에 가서 치료받아야 합니다. 노인은 고향에 가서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민운. 독신인 경우 먼 곳으로 이민 가면 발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타국에서 정착해 사는 것도 고려해 볼만하겠습니다. 공부운. 본국에서의 진학은 성적이 저조합니다. 해외 유학이 적합하며 공부 환경도 좋고 성적도 좋아집니다. 양띠, 종합운, 중평. 자신을 너무 과시하면 많은 시비를 초래합니다. 조용히 분수를 지키면 어떤 시비도 수그러들기 마련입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독자 경영권의 침해를 받게 되나 동요함 없이 냉처리 처리한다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전문 기술이 타인에게 위기감을 주어 시비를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금전운. 만족스러운 투자 성과를 얻으나 질투를 유발하고 자금 출처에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누군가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으나 진실로 대한다면 어려움이 사라지고 감정이 더욱 돈독해집니다. 이사운. 가장은 가족들에게 공평히 대하며 어느 한 명을 편애하면 형제간에 불화가 있게 됩니다. 건강운. 기이한 질병을 얻고 후유증도 오래갈 수 있으니 유전성 질환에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이민운. 타향에서 발전하는 것이 좋으며 본인의 특기가 외국에서 더 잘 발휘됩니다. 학업은 예술 또는 언어 관련 학과의 성적이 더 유리하며 유학하면 더욱 좋습니다. 원숭이띠.
종합운 하하. 사고의 영역을 넓히고 규제의 범위를 확대하세요. 작은 테두리 안에서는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이 결여되어 과격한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시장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것에 주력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처신과 일하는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후원자를 잃어야 할 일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집중 투자는 불가합니다. 비인기 종목의 수익은 불안정합니다. 많은 현금을 확보해두는 것이 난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애운. 실연은 일상적인 일입니다. 이로 인해 소극적 비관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상아탑을 빠져나오면 더 좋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사운. 불쾌한 일이 있습니다. 가족 모두 냉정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건강운. 충격을 받거나 신경쇠약이 되기 쉽습니다. 기공을 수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나 주화 입마되면 더 큰 고통을 겪게 되므로 좋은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이민운. 이민 희망지에 친지 등 지인의 도움이 없다면 본국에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학업운. 쉬운 과목을 선택하세요. 쉬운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종합운, 중길. 당신에게는 특출한 재능이 있으나 특별한 인재를 필요로 하는 시장이 좁으니 대기업 또는 대형 기관에 투신해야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직원에게 최대한 지원을 하면 최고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비록 본인의 능력이 출중하나 조수의 역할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전운. 후원자를 찾아오세요. 투자 계획은 일단 환경의 변화를 주목하시고 자금력이 충분하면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잘 진행될 것이고 윗사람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독신은 사교 활동을 늘리면 주목받게 될 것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운. 가족 개개인이 성격상 장점이 많으나 생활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자율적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운동을 많이 하세요. 수영이 가장 좋으며 근육을 이완시키지 않으면 만병의 근원이 됩니다. 이민운. 필히 실력 있는 사람 또는 기관에 의지해야 합니다. 홀로 추진한다면 아무 성과도 없을 것입니다. 학업운. 잠재력이 아직 발휘되지 못하고 있으니 과외를 받거나 선생님과 상담하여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 종합운, 중길. 눈앞의 즐거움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듣기 좋은 아첨에는 자신을 멸망시킬 수 있는 비수가 숨겨져 있음을 잊지 마세요. 직장운. 사업가는 제품의 품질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아첨만 해서는 회사가 내리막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집중 투자가 바람직하고 여론을 이용하면 독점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독신은 여러 상대 중에서 한 명만을 택하세요. 친구가 추천하는 사람도 좋은 상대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의 찬스입니다. 가능하면 여러 채를 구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혼란기에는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현재의 건강 상태는 좋으나 잠재적인 중병이 있으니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위와 심장에 주의하세요. 이민운. 가고 싶은 곳이 여러 곳이네요. 친구의 조언을 참고하시고 인기 지역이 좋습니다. 학업운. 지금 표면적으로는 성적이 좋으나 최종 결과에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돼지띠, 종합운, 중평. 일시적인 실패가 완전한 실패는 아닙니다. 인내와 투지를 잃지 않는다면 재기할 날이 필요합니다. 정보를 모으고 이를 적절히 이용한다면 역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동업인과의 관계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샐러리맨은 고용주 또는 상사의 동향을 잘 살펴야 합니다. 금전운. 급히 서두르면 안 됩니다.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투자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주변의 도움을 받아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진행은 천천히, 독신은 소개하는 사람에게 잘 보여 이미지 관리를 잘하세요. 이사운. 새로 꾸미거나 수리하는 것이 주택을 새로 구입하는 것보다 좋습니다. 건강운. 급작스럽게 발병하나 치료는 지지부진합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이민운. 국내에서 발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타향에서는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니 매우 힘들어요. 학업운. 인내하세요. 노력과 근면만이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야간 학습이 유리합니다.